나행시, 나야시 엔진의 등장에 힘입어서 최고의 서포터 캐릭터 중 하나로 떡상 아닌 떡상을 해버린 캐릭터죠. 바로 시노부. 나히다 전무 뽑아주려고 했는데 성현 떴어요. 유유. 닐루 없는데 시노부한테 성현 줄까요? 아니면 크시포스가 낫나요? 이런 질문이 많이 들어와서 시노부는 어떤 무기를 끼는 게 좋은지 정리해봤습니다. 닐루의 전무 성현의 열쇠입니다. 닐루의 전무인 만큼 당연히 닐루에게 완벽하게 들어맞는 옵션인데요. 성현의 열쇠를 사용하려면 체력이 유의미한 스탯이어야 하고 원마가 유의미한 스탯이어야 하며 원소 전투 스킬이 주기적인 피해를 줄 수 있어야 합니다. 재밌는 건 닐루뿐만 아니라 시노부에게도 무기의 모든 옵션이 너무나도 찰떡으로 잘 맞기 때문에 전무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점이죠. 기본적으로 격화 파티에서 사용할 때 베스트 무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나야시나 알라야시처럼 격화 조합은 아니지만 파티 DPS가 이미 충분하다거나 정말 너무너무 열받게 점심 나가서 먹게 만드는 성의 짐승처럼 딜이 굉장히 강력한 몬스터들을 상대할 때 등등 만생탄의 딜 지원은 별로 필요 없고 파티의 안정성과 유지력에 투자하고 싶은 경우에 효율이 굉장히 좋은 무기입니다. 유일한 체포 옵션 한 손검으로 체포 개수를 사용하는 시노부에게 굉장히 좋은 효율을 보여준다는 점과 널널한 세팅만으로도 압도적인 원마지원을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시노부가 성유물을 아예 착용하지 않는다고 가정하면 기초 체력, 레벨업 보너스 체력, 성현의 체력 효과 이 세 가지만으로도 25,825라는 체력을 찍을 수 있는데요. 성현의 3stack을 채운다면 이 옵션들만으로도 145라는 원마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체퍼조합 성유물을 딱 하나만 껴주면 이것만으로도 177의 원마를 획득할 수 있죠. 물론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시노부에게 아무리 효과가 잘 맞는다지만 어찌됐든 닐루의 전무이기 때문에 닐루에게 value가 굉장히 높죠. 한 자루밖에 없다면 닐루에게 양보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원마 버프를 최대로 받기 위해서는 무기 스킬의 풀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한데 풀 스택을 쌓으려면 원소 전투 스킬을 최소 3번 이상 명중시켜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노부 이 스킬은 설치형 스킬인데 3회 타격이 뭐가 그렇게 어려운 거냐 싶으실 수 있는데요. 문제는 다른 캐릭터가 재계륜을 달고 있는 상태로 타격을 해도 스택이 전혀 쌓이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반드시 시노부 본인이 필드 위에서 원소 전투 스킬을 3회 명중시켜야 하죠. 4돌 이상인 유저분들이라면 2평을 통해서 시전 데미지, 4돌 효과, 틱 데미지로 3stack을 쉽게 채우는 방법이 있고 원충을 어느 정도 챙긴 분들이라면 EQ 스킬이 15초 쿨로 동일하고 Q 사용 시간 동안 3stack이 모두 채워지기 때문에 쿨마다 EQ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가 됐든 3stack을 채우기 위해서 시노부가 메인 딜러의 딜타임을 잡아먹는 꼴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단점이라고 할 수 있죠. 물론 해봐야 한 3초 정도라서 speedrun을 하는 분들이 아니라면 크게 의미는 없다고 봐도 되겠죠. 카자의 전용 무기, 오래된 자유의 서약입니다. 카자의 전무지만 높은 원마 조합과 무기 스킬의 supporting 능력은 시노부와도 굉장히 좋은 시너지를 보여주기 때문에 성현과 마찬가지로 시노부에게 전무급의 성능을 보여주는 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스탯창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높은 원마 조합을 통해 세팅의 편의성을 높여준다는 점과 나행시, 나야시 등 만개 조합에서 사용되는 메인 딜러들은 아야토나 아라이탐처럼 행추의 우렴검과 야란 주사위의 발사를 위해서 평타를 사용하는 캐릭터여야 하기 때문에 파티의 공포와 일피증을 부여하는 서약의 supporting 효과, 파티 측면에서 효과가 극대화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시노부는 딜 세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무기 스킬의 본인 가피증이 크게 의미가 없다는 점, 성현과 마찬가지로 카즈하에게 value가 너무 높다 보니 한 자루밖에 없다면 카즈하에게 양보해야 한다는 점 등이 있습니다. 오재련 기준으로는 사실상 준 5성 무기라고 봐도 될 정도로 말도 안 되는 성능의 역대급 4성 크시포스입니다. 특히나 원마 1000을 맞추는 카즈하나 시노부에게 엄청난 시너지를 보여주는 무기죠. 오재련 원마 1000 기준으로 착용자 원마 165에 원충 72%, 파티원 21.6%로 가피증이 의미 없는 시노부에게는 사실상 왼손에는 벌침, 오른손에는 페보 이렇게 두 개의 무기를 들려준 것과 다름없는 스탯입니다. 더 어이가 없는 건 10초마다 발동하는데 12초 지속이라서 원충 버프를 무한으로 유지할 수 있다는 점이죠. 이 정도로 사기적인 무기긴 하지만 단점이 없을 순 없겠죠. 일단 너무 사기 무기다 보니까 두 자루가 나오면 재련을 할지 두 개나 세 개로 나눠서 사용할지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게 만듭니다. 두 개, 세 개로 나눠서 사용하게 되면 재화도 그만큼 많이 들기 때문에 단점이겠죠. 네, 뭐 장난이지만 진짜 고민되게 만들긴 하니까요. 자, 그럼 진짜 단점. 1제 기준으로는 파티 원충이 10.8% 정도라서 살짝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한정 픽업 무기다 보니까 획득이 너무 어려워서 재련이 쉽지 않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4성 무기 오재련의 경우에는 가차 횟수의 기대값이 전무 1제보다 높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 말 다 했죠. 물론 그럼에도 단점이 뭐가 됐든 4성 중에서는 원탑인 무기입니다. 벌침이나 우산에서 크시포스로 교체가 가능하다면 무조건 spec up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3.3 버전 이벤트 배포 무기 꽃잎비입니다. 이벤트 배포 무기이기 때문에 이벤트를 열심히 플레이만 했다면 오재련 무기를 꽁으로 획득할 수 있다는 점과 배포 기간 동안에는 1.5배의 레벨업 경험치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상당량의 재화를 세이브할 수 있었다는 장점이 있죠. 하지만 배포 무기라는 장점이 발목을 잡는 것도 있는데요. 한정 무기라서 더 이상 획득할 수 없다는 단점이 바로 그 점이죠. 또 다른 단점으로는 만개 반응의 경우 격변 반응이기 때문에 만생탄이 원마에만 영향을 받기도 하고 격화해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시노부는 딜 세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무기 스킬의 가피증이 시노부에게는 없는 효과나 다름없다는 점이 있습니다. 앞에서 설명한 무기들이 전부 없을 경우에 사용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단조무기 강철 벌침입니다. 단조무기라서 제작이 쉽다는 점과 단점이지만 꽃잎비와 마찬가지로 무기 스킬의 가피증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재련이 필요 없다는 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추가적으로 벌침 1재련을 만들기 위해서 쓰는 원형조차 아깝다는 단점이 있겠네요. 삼성무기 암철검입니다. 리월 남동쪽의 NPC 쾌도진과 대화하면 획득할 수 있는 무기인데요. 획득하는데 아무런 노력이나 재화가 들지 않는다는 점과 원마 서포터들은 공격력의 제약을 받지 않기 때문에 주옵의 원마 141은 획득 난이도에 비해서 삼성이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상당한 가성비를 보여준다고 할 수 있죠. 단점이라면 딱 한 번밖에 안 주기 때문에 실수로 갈아버리면 다시는 얻을 수 없다는 점과 한 번 줄 때 하나밖에 안 주기 때문에 재련이 불가능하다는 점 정도가 있겠네요.
서포터 캐릭터지만 원소 폭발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원충이 아닌 원소 mastery를 주력으로 사용하는 캐릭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주옵이나 무기 스킬에서 원마를 땡길 수 있는 무기를 주력으로 사용하죠. 격화 파티에서의 베스트 무기는 성현이나 크시포스, 물론 격화 파티뿐만이 아니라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파티 DPS는 충분해서 파티의 안정성을 높이고 싶을 때 이런 경우에는 성현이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번 나선 성의 짐승 진짜 더럽게 아프죠. 안 죽으려면 성현만큼 좋은 게 없어요. 다음 만개 파티에서의 베스트 무기는 서약이나 크시포스. 만개 파티의 경우에는 평타를 사용하는 딜러를 많이 기용하기 때문에 서약의 피증과 공포 버프가 너무나도 좋은 시너지를 보여줍니다. 다만 만개 조합에서 많이 사용되는 나히다, 행추, 야란, 아야토, 아라이탐 이런 캐릭터들 모두 원충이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원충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면 크시포스를 쓰시는 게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좋은 점이라면 어차피 원마 조합만 보고 사용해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무기들이 없다면 우산, 벌침, 암철검 얘네들을 사용해도 조합이 굴러는 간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까지 어떤 무기가 어떻게 좋고 나쁜지, 그래서 어떤 무기가 제일 좋은 건지 이거저거 정리해드렸는데요. 사실 대충 벌침 하나 끼워 놓으면 알아서 잘 굴러가는 게 만개 조합이기도 하고 체력이나 원마 이거 두 개만 상황 맞춰서 챙기면 되기 때문에 성유물 세팅도 굉장히 쉬운 편이에요. 뉴비분들한테는 정말 단비 같은 캐릭터가 아닐까 싶네요. 나히다랑 닐루 픽업에 딸려나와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데려오셨을 텐데요. 조합에 따라서 무기 선택 잘 하셔서 나선 비경 더 쉽게 깨보자고요.